오늘은 저텐션 방송. 저텐션 야발. 빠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라빠. 이거 저방 한 번 더 나면 그냥 저방. 아씨, 직접 치는 거 안 좋아한다고. 응? 응? 네? 왜요? 왜요? 뭐가 났냐? 이거 뭔데? 제발 롤러스케이트. 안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속도다. 바로. 응? 뭐야, 스킬 안 써지냐?
네, 역시 조선 피스. 판정도 조선 피스고. 파메나 이래라. 아니, 아니, 파멘이 절로 갔다고. 파멘 나이스. 뭐래? 상자 먹으라고? 왜? 굳이? 귀찮게? 그럼 최소한은 먹어줄게. <laughs> 아포칼립스에서 제일 빡치는 거. 그걸 내가 지금 시전하고 있지. 헛. 둥글게 둥글게 짜. 오케이, 다시 둥글게 둥글게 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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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 더한 너 레이저. 어, 미안해. 너 레이저 언제 쏴 이럴라 그랬더니 지금 쏘네? 어, 미친놈들. 아으, 아으, 아. 진짜 미친놈들인가? 아. 나 뭐 나오고 있어 지금? 구린가. 어, 엑스트라? 아니야, 엑스트라는 아니야. 채워도 안 돼. 페이트 하자. 아우, 하필 그냥 괜히 바꿨다 언터처블. 다시 뽑아야 되게 생겼네. 어휴. 미친놈들 어떡하지 이거? 별곡 너무 힘든데? 아이고. 뭐야 이거. 우와, 깜짝아. 원씨 너무 오랜만에 상대. 어우, 미안해.
뭐야 이 새끼들. 쟤네 가시 쓰지 않아 일라 그랬는데 뒤졌네. 와, 그걸, 와, 헤비. <laughs> 메딕 겁나 스릴 넘치게 노네. 나도 스릴 넘치게 놀래. 응, 별꿍. 응, 사뿐한 별꿍. 아씨, 잠깐만. 완벽해. 뚝배기. 어? 나도 겁나 스펙타클하게 노는데? 뭐야, 왜 죽었어, 이게. <laughs> 이게 왜 죽었어. 아니야, 오늘 저 텐션으로 방송할 거야. 로드킬 당했다. 로드킬 당해, 집에. 로드킬 당해, 집에. 아, 독서, 독서. 로드킬 당해, 집에. 로드킬 당해, 집에. 아, 이렇게. 뭐, 너무 느려. 충분히 피하고도 남는 것들을 다 막고 있어. 이럴 수가. 너무 놀라워서 말도 나와. 두더지 지금 나오고, 독, 독, 독. 역시 눈에는 눈, 동물은 동물이지. 뚝배기. 야, 가까이 가지마. <laughs> 가까이 가지마. 절대로 가까이 가지마. 가자, 펠리아스. 어? 나 안 들어갔는데? 펠리, 어씨. 뭐야, 이 새끼들. 야, 역겨운데, 이거? 맵? 야, 맵 너무 역겨운데? 맵이, 야, 이거 지금, 요 맵 지금 있잖아. 이거 왜 이렇게 역겹냐? 맵이 너무 역겨워요. 맵이 있잖아. 너무, 역겨워. <laughs> 맵 배치가 방금, 어우, 알이 몇 개야, 그게? 너무 역겨운 조합. 어. 역겹집이, 역겹집이, 역겹집이 한 조합이었어. 아, 별똥 못 쳤다. 아이, 젠장. 아니야, 얘들아, 우린 할 수 있어. 둥글게 둥글게 그려.
할 수 있지, 비. 할 수 있지, 비. Yes. 아, 너희 흑막 자식. 이 흑막 자식. 네가 제일 나빠 보여. 아, 이 녀석들 정말 역겨워. 흑, 아, 저건 게이지에다가 포함 안 되지. 아, 근데 여기서 템플러 너무 구려. 어? 언터처블이다. 버리자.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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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스턴 안 되면 뭐하냐. 핸드크림이 나와야지. 아, 개민폐야 진짜. 잠수 너무 민폐야. 오, 야, 이거를 1분 30초까지 버텨야 된다는 거지, 결국엔? 아포칼립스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아포칼립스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시간을 외웠어. 언제는 1분 30초까지 나오고, 언제는 뭐 몇 분까지 나오고, 몇 분까지 하고, 몇 분까지 있고, 몇 분 안에 죽이는 게 베스트고, 이런 걸 다 외워버렸어, 그냥. 아포칼립스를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니까, 이제. 정말로. 심지어 하드는 또 처음이니까 뭔가 더 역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는데, 스포트라이트로 절대 죽을 일이 없지. 특히 컴실에서는 그냥 일자열만 잘 맞추면 그냥 올킬 나. 뭐 굳이 딴 거 필요 없이 혼자만 해도 충분히 컴실만큼은 이게 제일 좋고 좋아. 야, 나 근데 아직 부상 한 번도 당했어. 이게 약간 이거 알 품는 애들도 있잖아. 알을 싸는 게 랜덤이면 좋겠어. 아, 나 진짜 이 새끼 죽여버리고 싶다. 그냥 그대로 쳐. 자. 오, 오, 역겨워. 얘네 너무 역겨워. 이 새끼들 부활한다. 오, 역겨워. 역겨워. 예이. 똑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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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어. 콜라, 콜라, 스프링 콜라. 널로 이미 충분히 힘들고 역겨워. 휘유. 약간 만화에서 이런 거 하잖아. 휘파람 휘유 이런 거 하잖아. 이 변태 같은 자식들, 우리 학교 기록이 전부 다 있어. 변태 같은 자식들. 뚜뚜뚜루뚜뚜루뚜뚜루뚜뚜. 만약에 이런 젠장.
난 이렇게 할래 그냥. 슈터 갖다가는 그냥 할래. 아, 에휴, 죽을 것 같음. 어떡하지?